아트록스 밴 안 했는데 바로 나오네.
네가 가진 힘 믿을 건 오직 그뿐이야.
아이, 이러면은 취소해야겠다.
그리고 잠시 후.
피오라네? 그니까 제가 할 수 있는 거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니 전판에 세주아니 다 지나가지고. 콩콩이 저마테롤은?
이 정도면 룬을 잘못 든 게 아니라 챔프를 잘못 든 게 아닌지.
그 채팅에 왜 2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된 거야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점화다 자식아! 따끔하지? 근데 여러분들 원래 위대한 발견이란 거는 실수에서 나올 수도 있거든요 진짜? 이게 좋을 수도 있잖아. 구릴 확률이 높겠지만 좋을 수 있어.
초비보다 더 공격적인 오른을 하는 그는 바로 고추님.
<laughs> 진짜 미친 공격적이다 이거. 콩콩이 아프지? 아, 이게 안 맞네. 점화 들어오면은 잡을만 하지 않을까? 그래도 무리 안 하는 게 낫겠지? 무리하지 말자. 야, 여러분들 점화가 138초밖에 안 되는데? 2분 18초? 올, 야, 기똥 찬데? 화둔 2분마다 가능. 근데 갱당하면 안 돼요. 점멸이 없기 때문에 절대 갱당하면 안 돼. 갱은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로 극복해야 돼요. 따끔해요. 아우, 콩콩이 아파요. 콩콩이 아파요. 아파요 콩콩이. 어우, 진짜 세긴 세다. 근데 진짜 콩콩이가 세긴 세. 아파요. <laughs> 저럼 집 가지 않을까? 안 가? 일로와. 궁! 궁! 궁 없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캐리.
쿨쿨방울, 쿨쿨방울. 나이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야 잠깐만. 야 이거 top carry 아님? 잠깐만, 뭐야 이거. 야, 이 강력한 라인전 뭐야? 콩콩이에다가 점화까지 있으니까 미치긴 하네. 점화랑 궁이랑 비슷하게 돌아요. 아니? 숯불돼지 갈비는 명륜진사 갈비. 우리 회사 회식은 명륜진사 갈비. 김대리 오부장님도 명륜진사 갈비. 우리 회사 회식은 명륜진사 갈비. 명륜진사갈비 뒷광고냐고요? 아니 뭐만 하면 뒷광고래. 저 뒷광고를 해본 적이 없습니다. 솔직히 광고도 전 거의 안 했어요. 저는 광고 진짜 많이 안 했어. 저보다 광고 많이 안 한 사람 없을걸요? 아, 있긴 있겠다. 근데 저 진짜 채널 규모에 비해서 진짜 광고 안 했어. 1년에 한 번 했나? 그냥 뭐 친구 그냥 어머니 회사 그냥 무료로 뭐 해주는 그런 느낌 정도? 점화? <laughs> 이거 응수 쓰기도 애매하죠? 아, 점화가 진짜 세긴 세.
하나의 무기만 선호하는 건 유치하지만 난 역시 망치가 최고야.
나이스 원펀맨!
학살 중입니다.
이건 내가 질 것 같은데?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이거 빼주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고맙다. 이걸 빼주네? 콩콩이 들 때는 Q선마예요. Q선마입니다. 콩콩이 때는. 이거 실수야. 마스터를 했었어야 되는데. 콩콩이는 견제 컨셉이기 때문에 마스터랍니다. 저도 마스터고요. 아, 근데 제가 갱킹을 안 당하긴 했는데 그냥 라인전만 봤을 땐 진짜 세긴 해. 그러니까 2대2 2대2 전투에서는 세긴 하네요. 이게 진짜 여러분들 정말 의도하고 든 건 아니거든요. 룬을 깜빡하고 안 바꿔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다행이네, 잘 풀려서. 근데 한타 때 구리겠지. 왜냐면 오른은 한타 때 플래시 이거 이 벽궁 많이 쓰는데 그게 없으니까 분명히 한타 때는 안 좋을 텐데 라인전 한정으로는 좋긴 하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 이런 걸 조심해야 돼. 이런 거 갱을 안 당해야 돼. 왜냐면 점멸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취약하겠죠. 나는 카밀이 아니니까. 사실 점화를 드는 애들은 아칼리, 카밀, 그러니까 생존기가 말도 안 되는 애들이야. 그런 애들만 이제 거의 드는 건데, 근데 사실 이게 이 아이디어가 은근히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긴 했어요. 이게 이거 어떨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점멸이 없으면은 사실 오른 생존기가 이건데 진짜 구리긴 하거든요, 생존기가. 그래가지고 추천은 안 드렸는데 잘만 사용하면은 또 뭐 나쁘진 않네요.
점멸이 없는데 있을 때보다 안 죽으시네요.
행운은 실패자들의 노래일 뿐이야.
그쵸? 왠지 알아? 갱이 와? 점멸 쓰면 그만이야. 근데 점멸이 없네? 살이자. 오히려 좋아. 킹히려 좋아. 점화! 나이스 점화! 이것이 아마테라스다. 캐리. <laughs> 야, 벌써 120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잠깐만. 어? 오히려 점멸을 제거함으로써, 아니면 봉풀주 들어볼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봉풀주 점화텔 오른? 쿨감실 우통? 또 이런 거 내가 안 하면 또 누가 하겠냐? 어? 잠깐만. 야, 점화 가면은 가갑 안 가도 되네? 또 그런 장점도 있네요.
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승리!
한 판만 더 해볼까? 한 판만? 왜냐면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진짜 오른을 많이 했기 때문에 사이즈가 나오거든요. 괜찮은데? 제가 텔점화 좀 약간 옛날에 한번 해봤는데 지금 딱 들면 괜찮을 것 같아. 문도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기뻐하지 마. 기뻐하지 마. 기뻐하지 마. 아, 평타 못 쳤다. 아, 자꾸 죽으면 이득인데 이거?
한때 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 죽으면 더 이득이죠?
노력은 자상했고
개꿀. 이러면 괜찮죠? 이러면 괜찮아. 안 죽으면 더 이득. 오케이. 그러니까 조금 고민을 해봤거든요.
내 눈에 띄기만 해봐라.
문도 상대로는 점화 있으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서 그냥 들었고, 그 대신에 잘 살아야겠죠. 그리고 리신 갱킹 그래도 뭐 맞을만 하니까. 그리고 문도 상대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그 문도 패시브가 은근 사기거든요. 가고 싶은 대로 간다? 저거를 빼야 돼. 저거를 잘 뺀 다음에 딜교해야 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저거 있는 상태면은 오른궁 무시합니다. 저거.
망치질은 아무나 하는 줄 아나.
나이스. 이 기둥 에어버리도 이거 빠지거든요, 패시브가.
내 수염이 반응도 보이나?
아! 야, 여기서 궁이 찍히면 어떡해, 씨. 어이씨. 딱 6렙 됐네? 근데 괜찮아. 점화 금방 들어, 어차피. 이게 쿨감신에다가 우통 들면 점화 개빨리 돔. CS 한 10개 차이 정도 나네요. 1레벨. 오케이. 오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점화라서 잡습니다. 이거 점화라서 잡는 거예요.
좀 배워.
점화 개빨리 돌죠. 궁이랑 같이 돌거든 이거.
마지막으로
아니, 문도라서 든 거예요. 방금 같은 플레이 하려고. 아 근데 진짜 문도랑 무조건 드는 게 아니고 조합 보고 듬. 조합 보고. 상대 렉사이면 들면 안 됩니다. 갱킹 너무 빡세가지고 상대 렉사이면 들면 안 돼요. 좆됐는데? 잠깐만. 개잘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상대 너무 많은데? 말도 안 되게 많은데? 잘하긴 했거든? 상대 너무 많은데요? 아니 무슨 4명 있냐? 이거는 인원수가 너무 후달렸다. 이거 만약에 그냥 인원수 대충 맞았으면 무조건 이기는데. 이거 잡았다. 저 노점멸이야, 노점멸.
적을 처치했습니다.
리신이 킬 많이 먹었어. 굉장히 좋은 뜻. 그리고 제가 이거 몇 판 해봤는데 점화랑 궁이랑 계속 같이 돌더라. 쿨 타임이 약간. 리신 점화! 오케이. 이것도 개쏠쏠해.
더블 킬.
여러분들 리신 선혈이거든요. 점화 박으면 이게 극대화가 덜 되겠죠? 아, 이런 것도 은근히 좋아. 소규모 전투에서도. 근데 상황 보고 써야 된다. 왜냐면 점멸 없어가지고 이거 진짜 그냥 갱 오지게 당할 수 있거든요.
자손들은 화염의 포효와 철의
이거는 막 들면 안 됩니다 이거. 근데 잘 쓰면 진짜 좋아요. 잘 쓰면은 스킬 하나 더 있는 거임. 그리고 또 장점, 가갑 안 가도 됨. 가갑 안 가도 되는 게 진짜 좋아요. 근데 저는 약간 리신 갱 좀 별로 안 무서워하는 사람이라서 앨리스 렉사이가 좀 무섭지 사실. 난 리신갱은 하도 많이 당해서 그런가? 난 리신갱 별로 안 무섭더라 뭔가. 렉사이 앨리스가 제일 무서워. 아니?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눈앞에선 어림없다.
어? 대박! 진짜 잘했다. 조냐 있냐? 아, 저 꾀돌이쉑, 저.
모두들 대장장이 오른.
제압되었습니다.
그래, 점멸 뺀 게 나쁘지 않지. 오징어쿤 탈진 아낀 것 같은데? 탈진 썼으면 살았을 것 같긴 한데.
Nice.
적을 처치했습니다.
Nice.
더블 킬.
천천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쌀 피가 너무 없는데? 아, 문도궁! 야, 대박! 쎄 좋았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천천히 하면 돼.
적을 처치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의 게임 승리!
아니? 어? 연구 가치가 있어 보이기도 해. <laughs> 일단 재밌어. 일단 존나 재밌네. 일단 재미가 있어가지고 한번 또 내일 또 연구해봐야겠다 진짜. 진지하게. 그래도 절망 속에서 희망을 찾았다. 진흙 속에서 진주를 찾았다. 아, 저는 또 내일 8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